할렐루야. 말씀과 기도의 시간으로 나오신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말씀은 다니엘 일 장 팔 절입니다. 다니엘 일 장 팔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뜻이 있으면 길을 찾지만 뜻이 없으면 핑계를 찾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말 공감되는 말인데요. 동일한 상황 중에서 반응이 다른 경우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누군가는 동일한 상황에서 하겠다고 말하는데 누군가는 동일한, 동일한 상황에 있지만 못하겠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뜻이 있는가 뜻이 없는가이지 않습니까? 다니엘의 신앙의 실천을 위한 결단이 본문에서 나옵니다. 다니엘의 상황을 살펴보면 그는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의 포로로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의 위치가 결코 음, 갑의 위치가 아닙니다. 소위 말하는 갑의 위치가 아닌 다니엘입니다. 그러나 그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간에 그는 뜻을 정합니다. 뜻을 정하고 그 뜻대로 나아갑니다. 그 뜻을 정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의 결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그의 삶의 자리에서 그가 구체적인 사안에 있어서 뜻을 정한 것이죠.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에 대해서 뜻을 정하고 그 뜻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뜻을 정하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한 구체적인 뜻을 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정한 뜻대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